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50대가 넘어서 갑자기 삶이 무너지는 사람들을 본 적 있으신가요? 20년, 30년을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잃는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하고 의아해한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건 결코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쌓여온 작은 선택들, 무심코 지나친 신호들, 그리고 괜찮겠지라는 안일함이 50이라는 나이를 기점으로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것이죠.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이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그리고 저 역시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은 50대를 넘어 인생이 무너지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명확해질 겁니다. 자, 먼저 가장 결정적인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 바로 그 당연함 때문에 우리는 건강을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20대, 30대 때는 밤을 새워도 괜찮았습니다. 술을 마셔도 다음날 일어나서 또 일할 수 있었죠. 담배를 피워도 야식을 먹어도 운동을 안 해도 별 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착각하는 겁니다. 나는 건강해. 앞으로도 괜찮을 거야. 하지만 우리 몸은 은행 계좌와 같습니다. 젊을 때는 잔고가 넉넉하니까 마구 쓰고 찾아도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50이 넘어가면서 그동안 빼내 쓴 잔고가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혈압이 오르고 당뇨가 오고 관절이 아프기 시작하죠. 처음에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하고 넘깁니다. 그런데 이게 점점 심해지면서 병원을 들락날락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치료비가 나갑니다. 한 달에 몇십만 원씩, 심하면 몇백만 원씩 나가죠. 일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니까 수입도 줄어듭니다. 가족들도 힘들어집니다. 한 사람의 건강이 무너지면 그 가정 전체가 흔들립니다. 실제로 노후 파산의 가장 큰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의료비입니다. 평생 모은 재산을 병원비로 다 쓰고 빈손으로 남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돈도, 시간도, 관계도, 심지어 존엄함까지도요. 그래서 건강은 1순위입니다. 다른 건 다 잃어도 회복할 수 있지만 건강을 잃으면 회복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지금부터라도 정기검진 받으세요. 운동하세요. 담배 끊으세요. 술 줄이세요. 잘 먹고 잘 자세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두 번째는 재정 준비 부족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물어볼게요. 은퇴 이후의 삶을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월 생활비가 얼마나 필요한지, 의료비는 얼마나 들지, 몇 살까지 살 것을 가정하고 준비해야 하는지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막연하게 생각합니다. 연금 나오니까 괜찮겠지, 집 한 채는 있으니까 어떻게든 되겠지, 애들이 도와주겠지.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현실은 이렇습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집은 있어도 현금이 없으면 당장 생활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자녀들도 자기 삶이 빠듯해서 부모를 부양할 여력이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50대가 되어서야 이 사실을 깨닫는다는 겁니다. 자녀 교육비로 돈을 다 쓰고 나니 정작 내 노후 자금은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허겁지겁 돈을 모으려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수입은 줄어드는데 필요한 돈은 더 많아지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노후 파산입니다. 평생 일해서 모은 돈을 다 까먹고 자식들한테 손 벌리고 비참하게 늙어가는 겁니다. 이걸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지금 당장 은퇴 이후의 삶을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세요. 얼마가 필요한지 숫자로 확인하는 겁니다. 둘째, 지출을 줄이세요. 허례허식, 체면, 과소비를 과감하게 끊으세요. 셋째, 수입원을 다각화하세요. 월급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부업이든 투자든 무언가 추가 수입을 만들어야 합니다. 넷째, 연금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국민연금 외에도 개인연금, 퇴직연금을 꼼꼼히 챙기세요. 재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해야 50이 넘어서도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간관계의 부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멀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젊을 때는 일이 바빴습니다. 가족 먹여 살리느라, 애들 키우느라, 돈 벌느라 정신이 없었죠. 친구들 만날 시간이 없었습니다. 만나도 술이나 한잔 걸치고 헤어졌고 깊은 대화는 나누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20년, 30년이 지나고 나니 어느새 친구가 없어진 겁니다.
연락처는 있어도 진짜 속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는 거예요. 더 심각한 건 가족과의 관계입니다. 평생 돈만 벌어다 준 아버지는 자식들과 무슨 대화를 나눠야 할지 모릅니다. 아내와도 어색합니다. 그동안 일만 하느라 가족과 정서적 교감을 쌓지 못했으니까요. 그래서 은퇴하고 나면 갈 곳이 없습니다. 집에만 있자니 답답하고 그렇다고 만날 사람도 없고 이 외로움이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우울증이 옵니다. 무기력해집니다. 삶의 의미를 잃어버립니다. 실제로 은퇴 후 자살률이 급증하는 이유가 바로 이 외로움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건강 문제가 생겼을 때입니다. 아플 때 옆에 있어줄 사람이 없으면 회복도 더딥니다. 심리적으로 무너지기 쉽죠. 인간관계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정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하세요. 친구들한테 먼저 연락하세요. 가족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세요. 나이 들어서 친구 사귀기는 어렵지만 지금 있는 관계를 잘 유지하는 건 가능합니다. 결국 인생의 마지막을 함께할 사람은 돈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네 번째는 마음가짐입니다. 50이 넘어서도 여전히 30대처럼 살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원래 이렇게 살아왔어. 왜 바꿔야 해? 이 고집이 문제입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합니다. 기술도 변하고 사회도 변하고 사람들의 생각도 변합니다. 그런데 나만 옛날 방식을 고집하면 어떻게 될까요? 도태됩니다. 뒤처집니다. 소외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요즘은 은행 업무도 스마트폰으로 합니다. 그런데 나는 스마트폰 잘 모르니까 은행 가서 직접 할 거야 하고 고집 부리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도 더 걸리고 불편하고 점점 더 사회에서 멀어집니다. 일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50이 넘어서 재취업하려면 새로운 걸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나는 이 일만 해왔어. 다른 건 못해 하고 고집 부리면 기회가 없습니다. 가족관계도 그렇습니다. 내가 가장이니까 내 말을 들어야 해야 하는 권위주의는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그런 걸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게 유연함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젊은 사람들의 생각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시대의 변화에 적응해야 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평생 해온 방식을 바꾸는 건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변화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고집은 당신을 외롭고 비참하게 만들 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배우세요. 스마트폰 사용법도 배우고 새로운 취미도 시작하고 젊은 사람들과 대화도 나눠보세요. 열린 마음이 인생의 후반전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결론, 지금부터 준비하는 사람만이 살아남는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50대를 넘어 인생이 무너지는 사람들의 공통점 4가지. 첫째, 건강을 방치했습니다. 둘째, 재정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소홀히 했습니다. 넷째, 변화를 거부하는 고집을 부렸습니다. 이 네 가지는 하나하나가 인생을 무너뜨리기에 충분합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것들이 따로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이 나가고, 돈이 없으면 관계가 깨지고, 관계가 없으면 마음이 무너집니다. 하나가 무너지면 도미노처럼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내일보다 오늘이 더 건강하고 1년 뒤보다 지금이 더 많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당장 건강검진 예약하세요. 지금 당장 은퇴 자금 계산해 보세요. 지금 당장 친구한테 연락하세요. 지금 당장 새로운 것 하나를 배워보세요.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노후를 바꿉니다. 50대를 넘어서도 인생이 무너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일찍부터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은 지금 이 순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